프랑스 뮤지컬 나폴레옹이 육 년 만에 오리지널 팀 공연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리스 아테네 올림픽 행사 연출로 유명한 디미트리스 파파이오아누와 세계적인 소프라노 디아나 담라우도 육 년 만입니다. 신웅진 기자입니다.
나폴레옹의 야망 그리고 연인 조세핀과의 사랑을 그린 뮤지컬입니다. 이천십칠 년에 한국어로 공연됐는데 육 년 만에 프랑스어 버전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. 노트르담 드 파리 등 기존의 프랑스 뮤지컬에서 주연으로 활약해온 로랑 방 등 현지 배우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. 일반적인 무대보다 두 배가량 넓은 스케일과 화려한 엘이디 영상 등이 볼거리를 제공합니다.
중점을 둔 장면은 대관식이에요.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황제가 되는 그 장면이 제일 화려하고 그 다음에 어떤 나폴레옹의 영광이 어, 묻어나는 어, 그 장면을 좀 집중했고.
만물의 근원인 물을 매개로 몸짓을 주고받는 두 남자. 연극도 무용도 아닌 그 중간 지점의 퍼포먼스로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개폐막식 총연출을 맡았던 그리스의 디미트리스 파파이오아누가 만들었습니다. 독창적인 무대 미학으로 주목받는 예술가인데 지난 이천십칠 년 위대한 조련사 이후 육 년 만에 한국에 왔습니다. 극중 난해한 상징들의 의미를 묻자 자신의 역할은 그저 행동하는 것뿐이라며 각자 자유롭게 받아들이면 된다고 답합니다.
I believe that it's better the audience not to be afraid, not to understand.
현존하는 세계 최고 소프라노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디아나 담라우도 역시 육 년 만에 방한합니다. 오페라의 여왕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로시니와 베르디 등의 작품에서 엄선한 아리아를 들려줄 예정입니다. 특히 이번에는 남편이자 정상급 성악가인 바리톤 니콜라 테스테와 함께 노래를 부르는 무대도 마련됐습니다. YTN 신웅진입니다.